새벽 묵상 내 마음의 정원사 시편 117편 1, 2절 말씀과 잠언 12장 21절 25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17편은 성경에서 가장 짧지만 강력하다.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강하게 명령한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이유가 놀랍다. 단지 어떤 힘이나 권력으로 압박하거나 압력을 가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과 영원한 진실하심 때문이다. 인자하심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사랑이다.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는 놀라운 사랑이다. 진실하심의 히브리어 에메트는 약속의 신실함, 충성됨, 변치 않음, 확고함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신 약속을 믿는 자에게 반드시 지키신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과 영원한 진실하심은 나를 굳건한 반석 위에 두신 것과 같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도 두려움이 없다. 평안, 만족, 풍성함이 있다. 이는 평상심의 기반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우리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를 드림이 여기 있다. 자원하여 즐거이 드리는 헌신이 여기 있다. 어찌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으랴. 잠언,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재앙은 헛됨, 거짓, 악함을 의미한다. 즉 악한 대로 나아가 스스로 고생하는 것 혹은 우상숭배로 나아가는 헛된 삶을 의미한다.
앙하는 새로운 것, 나쁜 것, 악한 것이다. 기근이나 질병, 재난을 말한다. 의인에게는 이 두 가지가 어떤 경우에도 임하지 않는다. 의인은 악한 일을 생각에서부터 거절하여 마음에 들이지 않는다. 그러나 악인은 생각에서부터 악하고 마음에 나쁜 것으로 가득하다. 그것이 입을 열 때마다 나온다. 결국 삶에 그 열매가 나타난다. 사람 마음의 상태에 따라 건강이 좌우된다. 염려, 걱정, 근심, 두려움, 분노는 독약과 같다. 아무리 좋은 약과 음식을 먹어도 마음의 협조가 없으면 제대로 효능을 발휘하지 못한다. 그런데 이런 병들고 약한 마음을 치료하는 약이 있다. 바로 격려의 말, 용기를 주는 말, 칭찬과 응원과 지지, 그리고 위로의 말이다. 이런 말들은 기운이 돋게 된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의 말씀이 충만하면 감사와 찬양의 삶, 격려와 위로의 삶을 산다. 말씀 묵상이 그 말씀을 마음에 충만하게 하는 길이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말씀 묵상은 그 말씀을 내 마음의 정원에 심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어버리고 능히 너희 영혼을 구원할 바 마음에 섬긴 도를 온유함으로 받으라. 나는 오늘도 매일 평생 말씀을 묵상하여 그 말씀을 마음의 정원에 심는 정원사로 살리라. 아멘.